리쌍 길 연애, 서울예대 연극과 대학생과 3번 음주운전 자숙 중에. 리쌍 길 연애, 서울예대 연극과 대학생과 3번 음주운전 자숙 중에. 1998 엑스틴 이라는 이름으로 데뷔, 개리와 함께 리쌍 힙합 듀오를 하면서 한국 힙합 음악계에 굵직한 한 획을 남긴 음악의 거장 길. 힙합씬의 실력파 프로듀서이자 무한도전을 통해서 재미있는 대머리 뚱스 캐릭터로 무리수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었죠. 그렇게 예능에서 승승장구하던 길이 지금의 이미지로 추락하게 된 것은 바로 세 번의 잘못, 세 번의 음주운전인데요. 두 번째의 음주운전이 2014일, 그때 면허가 취소되었죠. 그 뒤로 연말 콘서트로 복귀를 하고 2015년 광복절 사면 때 음주운전 사면 명단에 포함되어서 현재는 운전면허를 재취득했다고 하죠. 하필 무한도전이 노홍철이 음주운전을 해서 먼저 선례가 있었고 정형돈까지 건강 악화 정신적 심리적 문제로 하차를 하면서 길을 미워한 무도 팬들도 많았죠. 슈퍼7 콘서트 사건도 있고 스폰서 광고. 문제는 음주운전 2번만 해도 이미 엄청난 건데 2017년 6월 세 번째 음주운전. 소주 4병 마신 수준으로 음주운전 단속에 걸렸었죠. KBS에서는 출연정지를 받고 2004년, 2014년, 2017년 인기 연예인이 음주운전을 3번이나 한 전례는 길이 처음인 듯. 그 뒤로 자숙을 하던 길이 최근 서울예대 연극과 학생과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논란과 화제의 중심에 섰더라고요.
연예인은 아니고 일반인 여친인데요. 주얼리 출신 박정아와 사귀다 헤어진 이후로는 거의 처음으로 들린 열애 소식 같네요. 길은 2017년 12월 초 본인 자택 인근 서울 서초구 반포동 서래마을 주점에서 연인과 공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해요. 길이 이날 친구들에게 여친을 소개해줬는데요. 평소 길과 절친한 장기하와 얼굴들 밴드도 참석을 했다고. 스폰서 광고. 장기하 등은 자수 기간에 열애설 소문나면 어쩌려고 그러냐라고 말렸다는데 길은 그럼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고도 하네요. 전혀 주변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고. 길의 대범함에 오히려 지인들이 놀란 수준이라고. 뭐 연애야 할 수 있죠. 아무리 음주 운전이고 자숙이고 해도 본인 사생활이니까. 근데 대학생이면 학식이인데 길과의 나이차 어마무시하죠. 길 나이가 77년생으로 41살인데 20살 정도는 차이가 나겠네요. 디귿디귿디귿. 뭐 거의 길 나이의 반 정도 되는 대학생과 데이트, 연애. 나름 길이 건물주에 돈도 있고 음악적으로 능력도 있으니 나이차가 나더라도 매력을 느껴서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봐도 나이차 대박이긴 하네요. 화제 이슈 리쌍 해체 이유, 불화? 개리 결혼도 몰랐던 길. 리쌍 건물 매각. 화제 이슈 개리 인성, 7년 런닝맨 멤버 몰래 결혼식한 이유. 전화번호도 바꿨다. 화제 이슈 쇼미더머니 6 1화 1차 예선, 1세대 래퍼 대거 탈락. 넉살 영비 페노메코 합격.
화제 이슈 리쌍 녹취록 우장창창 공개, 쌍욕을 해도 느껴지는 길의 인성. 화제 이슈 설리 인스타그램, 최자 싸움 후 손목 긋더니 공주병까지. 화제 이슈 개리 인스타그램 아무도 믿지마, 런닝맨 송지효 오 리쌍 길 저격. 화제 이슈 리쌍 길개리 건물, 우장창창 곱창집 6년 만에 강제 퇴거. 화제 이슈 FX 컴백 언제? 빅토리아 중국 드라마 연기력 논란. 한국 활동 좀. 화제 이슈 윤식당 작가 김대조 신세경 성희롱 신세경 가슴 안아보고파 야설 수준. 공감 SNS 신고.